안녕하세요. 후네입니다. 덥지만 달콤했던 여름방학이 지나가고 어느덧 9월달이 되어 개강을 하게 됐네요. 다들 여름방학 즐겁고 뜻깊게 보내셨나요? 저는 국내 여행도 많이 가보고 집에서 특별한 일정 없는 여유로운 날들을 잘 보냈습니다. 즐거웠던 여름방학을 이젠 보내며 개강을 맞이하러 가는 중입니다. 방학만 되면 밤낮이 바뀌어서 오전에 일어나 있는 제가 낯서네요. 오늘 개총을 시작으로 9월달에 학과 행사가 많은데요. 다음 주에는 졸업한 동문 선배님들이 학교를 찾아오시는 홈커밍 데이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왔으니까 딴 데 가지마. I love you so much. 뻔하지 마. 너는 아무 말도 내게 하지마. Baby, 둘이 여행 가자. 시끌시끌. 우리 목적지는 속초. 바다 보이는 곳 어디든 다 좋아.
오일을 들고 다닐 거예요. 요거를 이제 냄새를 맡아보고 오렌지랑 라벤더가 있는데 요것도 넣어드리고 그 다음에 다 끓였을 때 이제 틀에다가 부으면은 비누가 한 20분 정도 뒤면 굳어가지고 완성되거든요. 일단 이제 요거 올려가지고 한번 끓여서 이제 시작해 볼게요.
켜진 거야. 이게 온도인가?
아니, 이게 온도.
아.
좀 저어주라.
손이 달달달.
사람이 없던데요?
어?
사람이 없던데요?
오늘?
여기 고춧가루 좀 넣을까요, 여기?
오히려 좋을지도.
어, 봤어? 어, 진짜? 봤어?
구독한 김에 그냥 할 거 없어.
야, 근데 상원이 얼굴 안 나오고 내 얼굴만 나오지.
상원이 형 얼굴 많이 나오던데?
어? 별로 안 나와.
이게 진짜 도파민.
이게 진짜 진짜거든요. 오! 오케이, 이거 맛있다.
오케이.
맛있다, 맛있다.
맛있네.
아, 아, 이거 아니잖아.
맛있다. 아니야, 그건 아니다. 아니!
와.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아니, 아.
아,
이건 아니잖아.
비슷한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fructose 1,6 bisphosphate는 양쪽에 phosphate가 달린 완벽한 대칭의 폼이 됐어요. 이름 보시면 fructose 6 phosphate, 6번의 phosphate가 붙은
저 오래요. 왜 오라는데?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 웃기잖아. 아, 그만 찍으세요. 아,
저도 그만 찍으세요. 저는 찍지 마세요.
근데 영상 안 올리시던데요? 아, 예? <laughs> 불쌍한 페이지.
카나비도 아직 진동인가?
카나비 어딘지 모르. 진동 나갔을 거. 딴 팀.
그럼 진동 망했네 지금?
응.
아, 페이지가 근데
룰러와 트레이드 느낌으로.
이상해.
이거 이상해. 왜 그래?
이거 하늘을 보는데?
그러니까.
아, 조절을 안 해놨나 보다. 7,000 할만한데?
아니, 유튜브에 이거?
어, 유튜브 찍는 카메라 영상.
1,000원? 이게 얼마? 만 얼마일 텐데?
아, 예?
말 안 돼.
와우.
말이 안 된 가격입니다. 이게 7,000원, 이건 만 얼마. 양이 절반 됐어요.
이거 17,000원, 17,000원.
근데 새우가?
이게 17,000원.
말 안 돼.
사모스.
김상원. 손수 잘라주시는. 카메라를 들 때만 다정한 척.
sweet한 모습.
내가 할게.
아무도 안 말림.
근데 맛있으겠다.
아니 아니 오빠, 아니 이만했어, 이만했어.
원래 이거보다 양이 많았어? 아, 진짜?
이거 너무 듬성듬성하다. 탈모도 아니고.
예? 아, 예? <laughs> 뭔 소리야? 너무 잘하는데 지금.
아니 근데 요거 뭐야? 버터인가? 버터를 왜 여기만?
후냐 부상. 버터 두 개만 줬어.
버터를 여기도 아니고 네 개도 아니고 두 개만?
뭐해? 이거 뭐 시켰어?
이거 서비스.
아, 서비스야?
형님 유튜브 올리려고.
1000단계까지 진짜 1000단계. 아니야, 그거 잠깐만요.
그래.
형 브이로그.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저 유튜브에 올릴게요. 올려도 되죠, 사장님? 네? 올려도
아, 형 좋다, 많이 들었어?
왔어, 됐어.
You think of me when I go away and pretend I'm just gone for a little. Say it's over. I need closure. You said you needed to hear someone else. Say you need a break. You know I don't believe it. If I beg you to stay. I don't.